멋지지 않아요? 네, 멋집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요 안에 있는 사과만 해도 음, 한 십억은 되겠다. 십억, 십억, 십억 원어치나 되겠다. 이 안에 있는 거 사과만 해도 백 상자 사과가 오백만 원어치 정도니까 백 상, 상자 백 개 정도가 오백만 원이에요. 한 십억 정도 될 거지 않을까요? 십억, 십억, 십억. 이 안에 있는 과일이 다 십억.